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이제 한 주가 마감이 됐고, 어, 또, 어, 올해도 이제 일수로는 딱 십 일 남았네요. 그리고 이제, 에, 증시 거래일수로는 딱 오 일 정도 남은 시점입니다. 어, 우리 증시가 참 힘겨운 그런 흐름을 지금 많이 보여주는데, 에, 아무튼 뭐 이런, 어, 최근에 나왔던 주가의 급등락, 이미 이제 아는 것처럼 아, 국내 정치적 불안으로 급락과 급등이 나오고, 또 미국의 에, 금리 인하에 대한 파월의 이제 매파적 그 금리 인하, 금리를 인하했는데 이제 매파적이다. 아, 내년도에 이제 원래 사 회 정도 금리 인하가 기대가 됐는데, 에, 이 회로 이런 발표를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 증시가 주말에 또 낙폭이 또 심화되는 이런 모습이어서 참 난망에 우리 증시가 전개됩니다. 어, 종합지수의 모습을 보면은, 어, 지난번에 이제 사거래일 급락, 요건 이제 국내 정치적 문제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 또 사거래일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예, 시장이 좀 안정을 찾다가 파월 발언으로 또, 어, 목요일, 금요일 주가가 좀 급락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제 기술적으로나 또는 우리 증시의 글로벌 시장 대비 지나친 조정의 모습은, 어, 이렇게 보면은 지금 바닥권을 좀 잘 만들고 있다라는 판단이고요. 또 밤새 미증시가 반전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주말에, 에, 세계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이제 프랑스 까크 지수가 아, 하방 경직 빠졌지만 많이 빠졌다가 대부분 돌려놓고, 독일 닥스 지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가 절반 이상 들어올리는 모습이죠. 급락이 나왔던 다우존스도 주말 반전의 모습이 전개되고, 어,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파월의 매파적 금리 인하 이런 내용으로 이제 하루 급락이 나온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바로 반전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투자를 하는데 우리 증시는 주말에 급락이 나오면서 이것저것 종목군들이 많이 빠졌어요. 특히 이제 에이아이 전반의 기업들이 상당히 조정을 많이 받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외 시장의 동향이라든지 에이아이에 대한 이런 부분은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주말에 미증시 상승 종목 다우존스에서는 엔비디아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에이아이죠. 어, 그래서 엔비디아가 가장 많이 올랐고요. 에이아이 쪽. 어, 그러면서 이제 이제 내년도, 이제 올해도 이제 거의 마무리 국면이니까 모건 스탠리에서 내년도 한 종목 최고의 추천주로 엔비디아를 꼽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의 성장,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개될 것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엔비디아의 대항마라고 불리는 에이엠디 반도체죠. 역시 여기에도 비중 확대를 유지합니다. 좋다라는 거죠. 또한, 아, 최근에 에이아이 쪽에 새로운 부상이 되고 있는 맞춤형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는, 어, 요 브로드컴, 브로드컴의 목표치를 또 높입니다. 브로드컴의 최근에 실적 발표에서 에이아이 쪽의 매출이 이백 퍼센트 이상 신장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브로드컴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쪽의 성장을 매체로 하고 있고, 모건스탠리는 브로드컴의 목표치를 역시 상향하는, 또한 브로드컴과 같이 예, 맞춤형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는 마벨 역시 마찬가지로 목표치를 높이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어, 에이아이 전반에 대한 긍정적 시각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는 말씀. 뭐 너무나 당연하죠. 어, 에이아이는, 어, 앞으로 산업 전반에 모두 적용이 되는 것이어서 에이아이가 단기로 급등에 따른 완급 조절은 나올 수는 있어도 성장에는 변함이 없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나스닥에서 어제 가장 많이 떴던, 그러니까 주말에 가장 많이 떴던 기업이 우리한테는 좀 낯설은 기업인데 앱플로빈이라는 주식이에요. 앱플로빈이 나스닥에서 주말에 가장 많이 뜬 모습이고요. 어, 이 주식은 앱플로빈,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에이아이에 대한 이런 부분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만 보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최근에 에, 엔비디아가 투자한 사운드하운드 올해 육백 퍼센트, 어, 에이아이 음성 쪽이죠. 근데 요 앱플로빈은, 어, 사운드하운드보다 더 많이 떴어요. 이천이십사 년에만 팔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에. 근데 이것도 이제 에이아이 쪽을 접목하면서 에이아이 광고, 그리고, 어, 또 게임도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기업인데, 중소형사인데, 요게 이제 올해 팔백 퍼센트나 뜬 것입니다. 또한 에스앤피 오백 기업에서 가장 주말에 많이 뜬 기업은 인페이즈 에너지인데, 인페이즈 에너지는 뭐 친환경이죠. 주말에 이제 최근에 낙폭이 심화됐던 인페이즈 에너지, 퍼스트 솔라, 이런 이제 친환경 관련주들이 좀 떴고요. 두 번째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에서 두 번째로 많이 뜬 기업이 팔란티어예요. 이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이거 당연히 에이아이입니다.
아, 올해에 아마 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기업이에요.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어, 다우존스에서 가장 많이 뜬 게 엔비디아, 에이아이죠. 모건스탠리가 굉장히 또 내년도 top pick으로 한 종목 한다면 엔비디아를 추천하는 이런 상황이고, 나스닥에서는 이제, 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앱플로빈이라는 이런 기업 에이아이 쪽이 또 가장 많이 떴고, 에스앤피 오백에서는 두 번째이지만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오백 개 기업에서 두 번째로 많이 뜬 거예요. 첫 번째로 많이 뜬 인페이즈 에너지가 팔 점 오구 퍼센트, 팔란티어가 팔 점 오삼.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거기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에이아이 전반의 주가가 국내에서는 조정을 좀 지난주에 많이 빠-, 빠졌어요. 그건 뭐 당연하죠. 주가도 많이 떴고 또 증시 전반이 무너지니까 많이 뜬 주식들이 약간 완급 조절이 전개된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에이아이 전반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 쪽에서 뭘 볼 것인가, 아, 이게 이제 중요하겠죠. 물론 에이아이는 뭐 여러 기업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에이아이 쪽을 계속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에이아이 쪽에서 잘 오르다가 삐그덕한 게 이제 에이아이 의료 쪽에서 루닛이요, 루닛. 루닛의 주가가 이제 지난주 화요일까지 잘 오르다가 수, 목, 금, 급락이 나왔죠. 근데 이 급락이 나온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도, 어, 에이아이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루닛의 임원 여섯 명과 대주주 한 명, 그러니까 총 일곱 명이죠. 일곱 명이 이제, 에, 물량을 파는 거죠. 블록 딜로. 근데 이제 보통 그 기업의 그 저기 경영진이라든지 그 내부자에서 이제 물량을 갖다 팔을 때, 에, 신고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기준이 오십억 수준입니다. 오십억이 넘어가야지 이제 파는 건데, 그 사전에 한 달 전에 보고를 하는데, 이게 약간 저기 막 뭐를 해줘 도덕적 좀 약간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오십억이 안 되는 사십구억 구천구백만 원 정도, 이 정도를 갖다가 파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좀 약간 어 저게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야, 대주주들이 저렇게 물량을 갖다 판다면, 임원단들이 저렇게 물량을 판다라면 좀 약간 부정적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에, 주말에 특히 많이 빠졌죠. 주말에 십일 점 구 퍼센트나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빠지다가 십일 점 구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요 루닛이라는 이제 아까 미국 증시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에이아이에 대한 모건스탠리의 긍정적 시각, 그리고 어 저기 막 그 앱러빈이라는 나스닥에서도 가장 많이 뜬 종목, 또 에스앤피 오백에서 팔란티어의 음, 급등의 모습, 이런 걸 고려한다라면 루닛이 최근에 한 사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한 백 퍼센트 오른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팔만 원에서 육만 원대로 지금 하락이 단기에 나와서 뭐 많이 떠가지고 뭐 뭐를 해줘도 뭐 이런 걸 고려해서 많이 떠가지고 약간 조정은 깊지만 지금 자리는 위축될 자리는 아니다라는 판단이에요. 따라서 지금 육만 원대 초반의 주가의 모습을 보이고 장중에 이제 육만 삼백 원까지 밀렸다가 육만 이천구백 원에 마감이 됐는데, 루닛 너무 염려하지 말고 월요일 장세에서는 이제 미증시도 뜨고 유럽도 견조했으니까 우리가 주말에 낙폭 심화에 따른 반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이고요. 그러면 루닛 같은 주식이 하방 경직을 보이면서 다시 주가가 이제 올라갈 때 계속 안 올라가잖아요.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밀린다. 밀리면서 이제 저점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저점을 높이는 그런 조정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루닛 지금 자리는 다시 한번 매수를 고려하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루닛과 더불어 어, 과거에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던 게 이제 뷰노. 뷰노도 이제 뷰노 완전히 그냥 바닥권이죠. 어, 또는 이제 제이엘케이, 제이엘케이 이런 것들이 예전에 이제 루닛과 더불어 이제 에, 주가가 열 배 이상, 한 삼 년 전 될 거예요. 세 종목이 열 배 이상 올라갔는데 요번에 이제 루닛이 좀 치고 나가고 제이엘케이하고 어, 뷰노는 약간 저조한 모습이죠. 근데 이런 주식들이 저는 제가 볼 때는 아주 매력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이엘케이나 뷰노 전혀 무리 없고 루닛도 무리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아이 음성, 언어 뭐 굉장히 많은 주식들이 있죠. 이스트 소프트라든지. 근데 얘네들이 이제 주말에 에이아이 쪽 하락으로 다 많이 하락했어요. 근데 이제 하락의 모습이 물론 이제 한 삼, 사 일 빠졌으니까 좀, 어, 속상하다 그럴까 이런 부분이죠. 그러나 이제 다 비슷한 흐름입니다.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의 현재 차트의 모습으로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위축될 부분 아니다. 또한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것들 지나치게 주말에 하락의 모습이 전개됐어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의 에이아이에 대한 아, 이런 긍정적 흐름 그리고 긍정적 시각을 고려한다라면 우리가 아, 단기적으로 주가 낙폭이 좀 심화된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전반의 주식들에 대해서 너무 염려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에이아이는 이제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반도체들이 또 뭐 삼성전자 공공오 구삼공, 어? 하이닉스 공공공 육육공. 근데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굉장히 루즈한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저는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그냥, 아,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홀딩하거나 저는 매수의 관점이지 매도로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뭐 이미 우리 증시가 연중 최저점 수준이잖아요. 당연히 시총 일 위, 이 위, 아니 삼성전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자동차도 그렇죠. 이 차 전지도 그렇지. 예, 또 저기 막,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뭐 화학주라든지 전반의 종목군들이 지금 연중 최저점 수준이에요. 대부분 지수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시장이 조금씩 안정을 찾을 것으로 판단하고, 그렇다면 삼성전자 공공오 구삼공 이런 주식도 지금 아주 지금 육만 원 이하에서 지루한 소폭의 박스권을 보이는데 위축될 필요 없다라는 이런 관점이고요. 여기서 이제 반도체에서 단기적으로 시세, 이런, 이런 애들은 이제 삼성전자 이런 것도 조금씩 조금씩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고, 이익 측면에서 최근에 나왔던 게 이제 브로드컴이란 말입니다. 이 브로드컴이 이제 에이아이 성장으로 이제 상당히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급등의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이 브로드컴의 차트를 한번 보면서 어, 관련된, 음, 요 지금 반도체 우리 시장에서 언제 어떤 종목을 갖다가 공략을 할 것인가 그걸 보는데, 이제 브로드컴의 주가를 봅니다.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다가 이제 약간 고점에서 완급 조절이 나오는데, 이 브로드컴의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브로드컴이 뭐에 중점을 두고 있냐? 반도체죠, 당연히. 근데 반도체인데 범용 반도체 이게 아니라 맞춤형 반도체. 맞춤형 반도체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죠. 이제 기능에 대해서 이쪽 부분을 좀 더 좀 강화시켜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문을 하는 그런 식이죠. 근데 맞춤형 반도체 일 위의 업체가 브로드컴이고 이 위의 업체가 마벨 테크놀로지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마벨 테크놀로지, 예, 우리가 이제 항상 시장에서는 제일 많이 뜬 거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 이 마벨 테크놀로지의 주가도요, 굉장히 최근에 주가 흐름 보면 이렇게 한번 마벨 테크놀로지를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이게. 주가가 계속 오르는 모습이야. 근데 얘가 이제 브로드컴 다음으로 맞춤형 반도체 두 번째 기업이에요. 그럼 이 맞춤형 반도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만들어진 뭐 디램이라든지 뭐 메모리 반도체 뭐 이런 부분들은 만들어 놓으면 이제 소비가 되는 거잖아요. 맞춤형 반도체는 어 기업에서 요구를 하는 거죠. 요런, 요런 부분으로 해달라.
그러면은 그런 능력, 그 맞춤형 반도체에 맞게 에, 지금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율할 수 있는 기업이 에, 우리가 fabless 설계한 도면을 가지고 파운드리 물건을 만들어주는 회사한테 그 수정해가지고 중간 역할을 하는 게 에, 디에스피라고 그러죠. 어, 디자인 하우스, 그러니까 design solution partner라고 이렇게 보면 되는데, 거기와 관련된 기업이 이제 네 개 정도가 국내에 있는 거죠. 그중에 이제 에, 디자인 하우스에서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의 주가는 상당히 이게 이제 어, 이, 이 디자인 하우스 기업들이 저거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fabless에서 설계를 해서 어, 야, 요렇게 만들어줘. 그러면 그 중간 조정 과정을 거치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제 파운드리에다 넘기는 그 중간자적인 역할을 하는데, 요 에이직랜드가 어, 파운드리 세계 일 위, 세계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대만의 티에스엠씨 파트너죠. 티에스엠씨, 디에스피. 디에스피라는 것은 이제 design solution partner. 그래서 요 에이직랜드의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 이제 지난번에 한번 머리 들고, 요번에 이제 머리 들고, 그래서 요런 주식들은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고, 에이직랜드 또는 에이디 테크놀로지, 요런 이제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죠. 또는 에이디 테크놀로지 또는 가온 칩스 또는 코아시아, 요게 이제 삼성전자 관련 기업들이에요. 삼성전자, 코아시아. 그래서 아, 요, 요거 아니고, 어, 코, 아, 시, 아. 요, 요런 애들이 이제 그 디자인하우스 관련 기업, 요런 이제 네 기업에서 저는 이제 에, 지금 에이직랜드, 저기, 저, 저기, 막 에이직랜드하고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 또는 가온칩스, 요 정도로 이제 보는 게 좋겠다. 코아시아는 약간 좀 처지지만, 근데 얘도 이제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브로드컴이 부각이 되면서 얘기 나오는 게 또 뭐예요? 이 브로드컴, 인텔, 에이엠디, 에, 글로벌 그 기술주 대표 기업들이죠, 이제. 이런 기업들이 이제 유리기판. 그럼 우리가 유리기판에 대한 내용이 이미 이제 시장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는데 이제 유리기판이 완전히 지금 어 뭐 상용화, 뭐 본격적으로 된 건 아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꿈의 기판, 유리기판. 그래서 이제 예, 아까 말한 브로드컴, 인텔, 뭐 에이엠디 이런 데가 이제 유리기판을 채택한다. 그러면 유리기판 쪽에서 이제 예, 가장 기술력이라든지 시장 capa, 아, 지금 유리기판 제작 단계라든지 이런 어, 규모가 좀 제대로 돌아가고 괜찮은 기업은 당연히 에스케이씨예요. 에스케이씨.
에스케이씨. 근데 에스케이씨도 이제, 어, 많이 하락을 해서 지금 바닥에서 조금 들다가 완급 조절이 나왔죠. 근데 이 에스케이씨는 여러분, 어, 글로벌 반도체 삼 대 장비 업체 중에 하나가 램리서치, 에이에스엠엘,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잖아요. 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하고 에스케이씨하고 합작해서 만든 회사가 앱솔릭스라는 회사죠. 그 앱솔릭스가 이제 유리기판의 절대 강자이고, 또 에스케이씨가 미국에서 보조금도 받잖아요. 요거는 이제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이제 미국 기업들이 많이 여기 지금 합작회사에 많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보조금 받는 것도 쉬웠다. 근데 이거 나쁜 건 아니죠. 돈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이 에스케이씨를 앞으로 유리기판 쪽에 중장기, 아직 이제 개화가 된 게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점진적으로 개화가 되겠죠. 이쪽 부분이 유리기판이. 그러면 에스케이씨가 앞으로 매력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유리기판을 만드는 회사가 에스케이씨, 앱솔릭스다 이러면은 유리기판을 만들어 가는 과정, 만들 때 뭐 우리가 다양하게 기술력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 기술력이 이제 뭐냐면은 유리기판에 쉽게 말, 단순하게 말하면 구멍을 뚫는 거야. 구멍을 뚫어서 거기서 이제 전극을 채우고, 어? 어, 반도체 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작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그 유리기판에 구멍을 뚫는 그 기술이 이게 이제 기술이 좋아야죠. 그래서 이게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이제 유리기판 관련하면 이제 필옵틱스 얘기하잖아요. 필옵틱스. 여기도 한 십여 개 기업이 있죠. 필옵틱스가 머리를 빵 들었다가 주말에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니까 같이 하락을 한 거죠, 이제. 그래 하락을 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앞에 고점이 이만 사천 원대, 지금 이제 만 구천 원인데 충분히 저 고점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전반에 뭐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아유 힘들대 그러지만 이렇게 유리기판 어, 또는 이제 디자인하우스 이런 관련주들은 최근에 머리를 드는 모습이니까 우리가 이런 쪽에 집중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개별 성격의 종목, 제가 이제 사실은 뭐 씨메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전에부터 이제 계속 말씀드린 신상 씨메스. 씨메스의 주가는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어, 요거는 이제 그 물류 또는 이제 이 차 전지 이런 부분에 이제 기술력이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물류 하면은 이제 유통주들이죠. 그래서 요 씨메스의 물류의 대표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쿠팡이잖아요. 쿠팡이 이 회사에 전략적 투자를 했다. 지에스 리테일이 또 전략적 투자를 했다. 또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대 주주다. 그러면 우리가 전략적 투자 어, 우리가 기업이 기업에게 지분을 투자할 때 지분을 갖다가 이제 예, 취득하는 거죠. 그 투자죠. 쉽게 말해서. 거기에는 이제 재무적 투자하고 전략적 투자 두 가지로 대충 분류가 가능해요. 재무적 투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재무제표, 재무상태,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저 회사의 재무, 야, 제 재정이 어떻게 재무, 어? 어때? 형편이 어때? 뭐. 이게 이제 돈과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재무적 투자는 단순히 시세 차익, 만 원에 투자를 해서 나중에 뭐 이만 원 되면, 어, thank you 하고 뭐 block deal을 해서 팔던지, 요렇게 이제 시세 차익을 노린다면, 전략적 투자는 업무적인 어떤 파트너, 그러면은 물류 관련 기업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전략적 투자를 한다는 것은 씨메스의 물류 로봇 관련 부분에 시스템, 솔루션이 아주 잘 돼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쿠팡의 물류 시스템에도 적용이 되고요. 씨메스. 그래서 이런 회사들은 이제 많이 떴는데, 어, 앞으로도 이제 좀 충분히 좋은 시세가 전개될 것으로 보여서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또 뭐 종목을 소개하다 보면 뭐 한두 종목이 아니 굉장히 많은 종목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중구난방이 되니까 오늘은 차이커뮤니케이션, 차이커뮤니케이션, 뭐 신규 상장 종목이고요. 예, 아마 이제 이런 주식은 우리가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 시장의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상당히 견조한 모습이었어요. 어, 이 회사는 이제 광고 대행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고, 어, 머스크의, 머스크가 대주주로 있는 이제 X, 과거 이름은 이제 트위터죠, 트위터. 여기서 이제 최근에, 예, 저기 막 그 이메일 관련 이런 서비스를 어, 얘기가 이제 머스크 입에서 나온 거죠. 근데 그 X에 과거에 이 차이커뮤니케이션이 광고 대행이라는 이런 부분을 맡은 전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 이 메이저 미디어의 이런 이메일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 그 회사와 관련이 있는 차이커뮤니케이션 충분히 매력적이라는 판단이에요. 근데 요, 요 주식은 지난주에도 이렇게 화요일 날 주가를 보면은요, 장중에 십육 퍼센트 올라갔다가 보합 수준으로, 수요일 날 주가를 보면 또 십육 퍼센트 올라갔다가 또 플러스 이 퍼센트로, 뭐 계속 지난주에 보면은 뭐 적게는 팔 퍼센트, 많게는 십육 퍼센트 올라갔다 이렇게 밀렸어요. 그러면 이런 것도 이제 단기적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모습이죠. 특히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 우리 증시에 하락을 고려한다 하더라도 이제 주식이 하락을 하는데 많이 하락하면 내가 투자한 종목이 좀 세게 오르면 아유 빨리 이시 이런 어, 느낌을 우리가 받고 그렇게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차이커뮤니케이션은 이제 목요일에도 팔 퍼센트 떴다가 밀리고 금요일에도 시장 조정에도 그냥 팔 퍼센트 떴다가 또 이 퍼센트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는 이제 단기적으로도 아주 좋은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미님 십에서 맥심 한 이십 퍼센트 수준의 이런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요 차이커뮤니케이션 다음 주 연말인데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 연말에 뭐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어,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여러분 말씀을 드리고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주말 연말인데 연말이 그 다음 주에 이제 월요일이 한 번 더 남았죠. 네, 아무튼 다음 주에도 전체적으로 보면서, 어, 국내 증시에 대한 이런 매매 관련 종목군들 또 시장에 대한 전망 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하시고 연말 잘 마무리 짓기 바랍니다.